이천사십일 번째 리뷰에서는 CU 하츄핑 라면을 소개합니다. 캐치 티니핑 아시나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CU 편의점은 티니핑 라면 이 종 하츄핑 얼큰 소고기 맛과 반짝핑 멸치 칼국수 맛을 출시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하츄핑 라면은 레드비트를 넣은 핑크색 겉면을 사용한 얼큰 소고기 맛 풍미의 컵라면으로 티니핑 실 오십 종이 무작위로 동봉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림에서 제조했으며 CU 편의점에서 한 개 이천삼백 원에 구입했어요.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얼큰한 풍미가 살짝 느껴지는 순한 소고기 베이스 라면입니다. 빨간 국물이지만 맵지 않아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었으며 푸디버디 빨강 라면과 한정판 핑크 퐁당 라면을 합친 느낌으로 어른 입맛에도 괜찮더군요. 하츄핑 어묵 건더기는 귀여우나 별맛은 없었고 국수 같은 면은 양은 적지만 맛있습니다. 반짝핑 라면과 마찬가지로 어린이들이 먹기 괜찮은 라면이었습니다. 티니핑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으신 분이라면 재미로 한번 구입해 드시기 좋은 라면으로 소개합니다.